안녕하세요. 휴먼TV입니다. 여기는 중국 광동성 3대 도시 중 하나인 동관입니다. 이곳 인구는 무려 1100만 명, 서울보다 많더군요. 오늘 이야기는 중국의 출산율입니다. 14억 중국, 인구 문제는 괜찮은지요? 여기는 놀이공원이네요. 아이들이 아주 신나 보이죠? 네. 젊은 엄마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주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물대포를 쏘고 있네요. 허허, 이 친구들은 비눗방울을 연신 만들고 있네요. 유모차를 탄 꼬맹이들도 보이고요. 그렇죠? 이 친구는 할아버지와 함께 산책하네요. <laughs> 유모차 타고 가는 꼬맹이입니다. 자, 쇼핑몰 미니 열차입니다. 꼬마 손님들 아주 신났습니다. 자, 이렇듯 어딜 가나 아이들이 참 많아 보입니다. 이런 모습 보면 중국은 참 인구 문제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그럴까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도 한국처럼 인구 문제로 고민 중입니다. 2023년 합계 출산율이 1로 떨어졌습니다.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무려 200만 명이 많습니다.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72, 세계 최저죠.
인구 세계 1위는 인도입니다. 이제 중국이 빼앗겼습니다. 출생률은 젊은이들이 미래에 매기는 성적표라고 하죠. 그만큼 중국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인데요. 경제 성장은 더디고 청년 실업률은 높고 구직과 결혼을 포기한 젊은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드러눕는 소위 탕핑 세대도 등장했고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중국 정부가 난리 났습니다. 1978년 이후 고수해오던 한자녀 정책을 마침내 포기했습니다. 2016년 두 자녀를 허용했고요. 그리고 5년 뒤인 2021년 세 자녀까지 허용을 했습니다. 중국의 지방정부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출산율 제고를 위해서 말입니다. 항저우시 셋째 나오면 한 380만 원 준답니다. 민저우시 첫째만 나와도 57만 원. 베이징 같은 대도시 불임 치료에 의료보험을 적용한답니다. 쓰촨성 같은 데서는 그동안 금지됐던 혼외자 출생신고를 받아준답니다. 중국이 출생률 제고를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고를 꿈꾸는 중국. 그러나 낮은 출산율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2100년에는 말입니다. 중국 인구가 5억대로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나왔습니다. 참 우울한 보고서죠. 오늘은 추락하는 중국의 출산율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요?